왜긴 나도 이제 비슷한 소리를 들을 건데.
너가 고통받는 게
일단
아 잠깐만, 알리바이 그총 들었어.
즐거워서.
아 씨발. 알리바이랑 마에스트로랑
<laughs>
다시 보완해서
개스들.
어? 그러면은 여기서 동아리까지 오면 우리 삼중주야?
아, 저 진짜 막패할게요.
하고
아 진짜 똑같네.
이제 그러면은 그 누구냐,
아니 마에 지금 주무기 슬러그 산탄, 슬러그 산탄이고 보조무기도 샷건이야.
레나? 이제 레나 형이 이제 비트 넣어줄
이 그런 거 보조무기가 그런 거는 소리가 얼마 안 나니까 괜찮은데 주무기가 문제라고. 주무기가
백인 백인.
저 소리 씨발
아 씨발 세계 종말이다.
<laughs>
소리 존나.
여길 왜 뚫어?
아니 씨발 신나.
아 스폰킬 못하잖아!
개 시끄러워 개.
뭐야 왜? 내가 했나? 나 아님.
스포청임.
아,
손길을 해야 될까? 우리?
남의 아이덴티티를 뺏으려고 하면 자기 아이덴티티도 뺏길 걸 각오하는 법.
뭐야?
아이 씨발 한번 떠? 개새끼야? 어 미안.
막 쪼리나 쪼리나 쪼리나.
소리면 저런지 아는가? 이거는
애쉬 있다 애쉬.
신호바이.
애쉬 빨개 해, 빨개 했지.
여기 영레펠.
드론 부숴주세요 마이님. 형!
못 봤어.
이제 형이 아니라 야가 되는 거 얼마 안 남았다.
임마 나도 바빠?
<laughs>
바쁜 몸이야.
아, 흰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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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
오, 오. 흰개 올라온다. 흰개 올라온다.
그 킹게 올라오면 검은색을 칠해.
아,
아니 레펠이잖아 뭘 올라와. <laughs>
응, 거짓말이었어.
레펠.
와봐?
하나 빨개 해치, 이 빨개 해치.
내려왔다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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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잠깐 캠을 안 봐주지?
어, 뉴해치 뉴해치.
도깨비. 도깨비 씨발 도깨비.
미안. 아!
씨발 도깨비.
유레카!
도깨비 새끼야.
<laughs>
아! 유레카!
이건 좀 논란.
<laughs>